자, 바로 엊그제 충주시에서 옹벽이 무너지는 사고가 났었습니다.
어.
상당한 충격에 만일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있었으면 큰 인명피해를 입었을 텐데요.
그러니까요.
자, 해당 사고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량 2대가 파손이 됐습니다.
저렇게 갑자기.
자, 이곳이 바로 사고 현장입니다. 현재는 이 무너져 내린 부분을 임시로 비닐로 그냥 덮어놓은 상태인데요. 이 반대쪽에 보시면 당시 벽 밑에 있었던 차량이 엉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2대 중 한 차량은 폐차 직전까지 갔습니다. 해당 파손 차량의 차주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아이고, 차가 위에 뭐 지금 남아난 게 없네요, 지금.
날벼락 같죠?
네.
제가 원래 차를 빼려고 하다가 갑자기 그때 비가 또 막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아, 요거 좀 소강 상태 되면 빼려고 했던 건데 좀 늦은 거죠.
예. 사고 전날 이 지역은 호우주의보가 발표가 됐고 1시간 동안 약 55mm의 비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놀라셨어요?
지금도 심장이 벌렁거려요.
아,
이거 여기 다 흙이었어요, 원래.
원래는 흙이고.
저거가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이거지.
자, 원래 지반이 더 이어졌던 이곳은 하루 사이에 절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보이세요?
금이 조금 갔더라고.
아, 예.
그래갖고는 저희가 이제 동사무소하고 시청 쪽으로 얘기를 했어요. 여기 위험하다. 여기 차를 우리 차도 일로 다 댔어야 되고 지나가는 행인들도 위험하고 이게 언젠가 이게 잘못될 수 있으니까 이거부터 좀 조치를 해주세요. 지원 요청을 했는데 그냥 사유지라서 이제 우리 보고 여기를 수리를 하라고.
네.
그래갖고 세면 여러 번을 해서 다 틈에 깨끗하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방심이 된 거예요.
틈에. 자, 집주인은 임시 방편으로 보수 공사를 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을 위해 지원 요청을 했다는데요.
그 앞에 여기가 사실은 이제 농어촌 공사 땅이긴 하거든요. 이쪽에다가도 저희가 이제 공문을 요청을 해서 위험하니까 여기 관리에 좀 힘써달라고 했는데 여기 옹벽이나 석축 같은 경우는 개인이 직접 축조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지원을 해드릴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자, 옹벽 안쪽이 사유지라면 소유주가 직접 보수 및 점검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붕괴된 옹벽으로 걱정되는 곳은 이 집만이 아니었는데요. 바로 옆집에도 피해가 갔다고요.
그 걱정은 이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집안이 흔들려가지고 이게 저게 폭삭 내려가지고
네. 집까지 위험할까 봐.
그러니까 어떤 대책이 없죠. 뭐 이제 또 와르르 할 때까지 있다가 누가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
자, 보시면 이 옆집에 붙어있는 담벼락까지 금이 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 기둥도요?
위험해요.
기둥 밑에 부분도 지금 균열이 가 있고요. 지금 지반이 좀 불안한 그런 증상들이 여기저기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시공이 잘 안 될 텐데.
자, 앞으로 당분간 계속될 장마 예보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긴 다 붕괴될 확률이 너무 많아요. 애가 타죠.
불과 지난 일요일까지만 해도 대구에서도 옹벽이 무너졌었는데요. 작년 호우 때도 아파트 옹벽이 무너져 주민 약 100명이 한동안 대피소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자, 이런 옹벽 및 담장의 붕괴는 유독 장마철에 잘 보이는데요. 작년 집중호우 기간 열흘 만에 91건이 발생되기도 했습니다. 오늘과 내일 정체전선으로 전국에 많은 장맛비가 내린다는 예보에 혹시라도 옹벽이 붕괴될까 불안에 떠는 주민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붕괴 위험으로 접근 금지를 한다는 경고문과 함께 육안으로 봐도 금이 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심각한데요?
일로 지나가다 보면 여기가 굉장히 불안해 보였어요. 가장. 작년보다는 조금 더 균열이 더 많이 간 것 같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옹벽 옆으로 통행을 하는 주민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왜 안 그러겠어요? 저게 무너지면은 그 좁은 데서 피하면 어디로 피하겠어요?
심지어 이 옹벽 위에는 빌라도 세워져 있었는데요.
며칠 전에 이게 무너져가지고 공사했잖아요, 이게.
최근에는 벽면이 무너지는 사고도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거 비 많이 오면 정말 저거는 어디가 무너질지 몰라 이제. 갑자기 확 무너질 수가 있어 이거.
너무 불안하겠어요.
만약이라도 이 옹벽이 무너진다면 옆 건물도 상당히 위험할 듯 보였는데요.
사는 사람들은 다 불안하지. 이게 더 위험한 건데 이거는 뭐 그냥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건지 난 그게 이해 안 돼.
해당 옹벽의 바로 앞은 공사 중이었는데요. 비가 온 뒤 땅이 꺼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전문가가 둘러볼 때 이 땅 꺼짐과 옹벽 관련이 있을까요?
흙이 보이는 것만 꽉 차 있지 이 안쪽으로는 지금 공동이 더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조그만한 싱크홀이에요. 이렇게 공동이 진행이 되면은 이쪽 옹벽에도 당장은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장마철이 다가오면 이 옹벽 위의 문제점이 가장 커 보인다고 지적합니다.
균열이에요. 아예 그냥 벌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펜스가 부서질 정도인데요.
원래 이 용접된 부위가 여기 붙어 있었겠죠.
네.
균열이 생기면서 터진 거예요, 지금. 지금 여기 지형을 보면은 저쪽이 위쪽이고 이게 아래쪽인데 여기에 물이 모이게끔 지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요만큼 이제 턱이 있으니까 비가 오면 무조건 여기는 차요. 따로 바깥으로 배수하는 배수로가 전혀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 비는 어쨌든 이 안으로 다 들어갈 거예요. 옹벽의 하중이 늘어나면 이제 붕괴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서울 한복판 다른 지역에서도 붕괴 걱정이 되는 곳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곳인데요.
자, 지금 제 뒤로 붕괴 위험이라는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선 2년 전에 중단된 공사로 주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고 합니다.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공사를 위해 파놓았던 지반과 건축용 천막이 방치돼 있는 모습입니다. 인근에 살고 있는 주민은 불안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장마 되기 전에 어떻게 좀 해야지 될 텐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늦어지는지 곧 할 것 같았는데 무서워요. 그래서 좀 불안하고.
불안해서 있을 수가 없어요. 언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청운동에다가 지금 집을 얻어서 또 나갔습니다.
자, 해당 공사 중에는 사고도 있었다는데요.
흙무게하고 여기까지 바로 여기까지 왔어요. 눈으로 뻔히 보기까지.
자, 지자체는 현재 할 수 있는 조치는 다 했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장마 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그게 다 집안으로 스며들면서 제2 안전사고 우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청탑지로서 여기 법면을 다 덮고요. 긴급하게 저희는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건축주한테도 문서로서나 구두로서 전달을 했습니다.
자, 방문을 했던 현장, 사유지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사유지라면 소유주가 직접 점검 및 보수를 해야만 합니다. 피치 못할 사정이라면 혹시 다른 방법이 있지는 않을까요?
이제 좀 위험성 있는 부분은 사전에 이제 지자체가 먼저 예산을 투입을 해서 갖다가 대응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개인 소유주에게 거기에 소요됐던 비용에 대해서 이런 구상권 청구를 하는 이런 제도도 좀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자, 장마철마다 붕괴 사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지금이라도 반드시 철저한 예방이 필요해 보입니다.